일단 마카롱 이런 거 좀 드시면서 얘기하시죠.
먹자, 먹자.
이거는 이거 작은 건데 이거 누나 좀 집 갈 때요.
아, 고마워. <laughs> 아, 진짜
체크. 체크.
2단계.
아니, 나는 또 친오빠 같은 마음으로 보니까 또.
아, 어떡해.
저는- 이게 맛있대. 파란색.
체크. 기다렸거든, 기다렸거든, 기다렸거든. 형님들부터 드세요. 이랬으면은.
이러면 우리 바로 나가지.
아, 네네.
되게 잘해줘. 되게 매너가 좋아. 막 잘 챙겨줘.
아, 근데 오늘
그러면 우리 아, 그럼 불편해서 원래 나가.
맞아. 그러면 다
말도 못 걸어. 말도 못 걸어.
그래서 많이 도망갔어, 오빠들 때문에.
아, 누가?
아니, 뭐 그렇다는 건데 왜냐면 항상 오빠들이랑 주위에 있으니까 남자들이 또.
또 막 다 잘생기고 그러니까.
체크. 체크.
약간 포인트 점수인가요?
나는 더블 체크하겠다.
아.
저 같으면
We are K-pop Mnet.